헛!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어, 오랜만에 월드에딧 강좌로 찾아뵙네요. 어, 오랜만에 강좌 영상이라 안, 혹시나 안 그래도 어설픈 강좌가 더 어설퍼지지는 않을지 걱정이네요. 어, 오늘 또 간단하고 아주 유용한 명령어들을 알려드릴 텐데요. 어, 오늘 배울 명령어는 카피와 paste입니다. 어, 이 명령어들은 건축할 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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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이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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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한 명령인데요. 어, 항상 그랬다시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카피는 말 그대로 복사라는 뜻인데요. 어, 건축을 하다 보면 똑같은 양식의 건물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카피라는 명령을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건축물이 있는데요. 카피라는 명령어를 쓰실 때 꼭 중앙을 잘 맞춰줘야 나중에 붙이기도 편하답니다. 어, 자, 일단은 범위를 딱 잡아주시고, 자, 중앙을 딱 맞춰주셔서 카피를 해보도록 할게요. 카피. 자, 이 문구가 뜨면 복사가 되, 됐다는 뜻입니다. 자, 복사를 했으면 당연히 뭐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붙여놔야겠죠? 바로 두 번째 명령어 paste인데요. 어, 붙여넣을 위치를 택하고 그 위치에 서서 붙여넣기를 딱 해주시면, 자, 이렇게 똑같은 건, 건축물이 생성이 됩니다. 여기서 더 추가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어, 월드에딧 강좌 일 편에 보시다시피 공기도 블럭 한 개로 취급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이렇게 기존 블럭이 있으면 포지션을 이렇게만 잡아줘도 되는데, 불필요하게 이렇게 만약 큰 건물이 있으면 이렇게 일일이 포지션을 잡아서 복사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크게 포지션을 잡아서 복사했다고 치면, 자, 바로 여기 옆에다 붙여야 되는데 중앙이 여기였죠. 딱 여기 세 칸 paste를 해주면, 자, 이렇게 블럭 이쪽 한 칸이 공기 블럭으로 차지하게 돼요. 어, 이렇게 공기까지 같이 붙여지게 되면 기존에 있던 건축물이 파괴가 되는데요. 이럴 때 paste 뒤에 마이너스 A라는 딱 문구를 붙여주시면 이렇게 딱 알맞게 공기 블럭만 딱 빼고 이렇게 붙여주게 됩니다. 어, 여기서 마이너스 A는요, 저 막대기는 그냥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A는 에어라는 뜻입니다. 에어는, 어, 당연히 아시다시피 공기겠죠. 자, 오늘 이렇게 유용한 명령어들을 알아봤는데요. 어, 혹시나 강좌를 해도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진 않을지, 사용하기가 꺼려진다든지 항상 걱정 중입니다. 어, 행여나 강좌를 봐도 어렵다든지 이해가 안 간다든지 그러시면 꼭 메일로 피드백을 넣어주시면 꼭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욱더 알찬 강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